3분 안에 토게피한테 질문과 답변을 들어보는 거야.
좋습니다.
딱 3분. 앞으로 오시는 분들 다 할 거예요.
뭐든 뭐든. 응. 시작.
이상형이 뭐야?
나 이상형은 운동 잘하고 성실한 사람.
남자친구 있어?
남친 있지?
오!
얼마나 됐어?
이제 8개월?
MBTI가 뭐야?
MBTI ENFP.
어.
발랄한 ENFP.
요새 그게 있던데. 에겐녀, 테토녀?
굳이 따지자면 테토녀 같아.
오.
음.
응.
요즘 관심 있는 유튜버는?
헌터팡.
어떤 채널?
헌터팡.
어떤 채널?
사짜감성 와서
응?
어,
이런 얘기하는
응.
다른 유튜버 언급하는 거가
아!
컷, 컷, 컷.
<laughs>
요즘 관심사.
연애, 돈, 아, 경제.
아니, 좀 약간 우리나라 경제, 향후 미래.
어.
응.
최근에 본 넷플릭스.
이혼 숙려 캠프.
음.
그게 넷플릭스야? <laughs> 남자친구가 많은 남자, 여사친이 많은 남자.
나와.
남사친이 많은 남자가 좋지.
<laughs> 한 달에 한 번 연락하기 아니면 하루에 100번 연락하기야.
너무 당연한걸? 하루에 100번 연락하기. 아, 끝났다!
잘한. 아.